안녕하세요. 자, 저는 이쌤 요양 클래스입니다. 이쌤이고요. 요양 어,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요양보호사 어, 예비 선생님들 합격의 그 길로 가기 위해서 어, 제가 조금 더 도움을 주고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요양보호 개론, 예, 중에서도 우리가 그 큰 단원은 요양보호 개론이고요. 그 중에서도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를 이해하고 장기요양 인정 신청, 그러니까 등급을 신청한다는 얘기예요. 등급을. 음, 우리가 등급 받는다고 얘기하죠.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 이용할 때. 자, 그리고 판정 절차가 어땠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인 장기요양보험. 자, 롱텀 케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는 사 대 보험이 아니라 오 대 보험이죠. 네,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까지 있어요. 자, 이 보험이 어, 생겨난 목적이 뭔가요? 이게 없었을 때는 사실상 어, 좀 혼자 거동이 어렵고 뭐 일상생활 하는 게 어렵고 하면 병원을 가던가, 그쵸? 네, 병원을 가던가 아니면 그러니까 시설 쪽으로 가던가, 그러니까 아니면 이제 집에서 가족들이 다 돌봐야 돼서 너무너무 가족들이 힘들었었어요. 그런데 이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가 이제 생겨나고 나서부터는 좀 일상생활이 어렵고 좀 나이가 드시고 이제 했으면은 어, 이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어, 시설을 이용하더라도 돈을 적게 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어, 집으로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오셔서 여러 가지 요양 서비스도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식구들이, 가족들이 좀, 어, 마음의 부담을, 또 신체적인 부담도 많이 이제 줄, 줄여나가게 되는 그런 음, 좋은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그랬죠? 예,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그랬어요. 예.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에게 어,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하여, 여기서 말하는 장기요양급여는 뭐예요? 아, 서비스 말하는 거죠. 예, 요양 서비스, 요양, 음, 서비스를 이제 줘서 어, 노후 건강 증진, 노후의 건강을 좀 증진시키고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고, 왜냐면 이 요양 서비스를 다 가족들이 하다 보면은 생활이 상당히 힘들어지고 불안정해지잖아요. 그래서 생활의 안정을 도모하고 가족들도 이제 부담을 좀 줄여줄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삶이 질이 향상되도록 돕는 것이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들은 왜, 왜 어려울까요? 일단 나이가 많이 들어서도 어렵고요. 그쵸? 질병에 노출되어서도 어렵겠죠? 예, 요런 노인들한테 이제 제공하는 서비스가 되겠어요. 보험제도가 되겠습니다. 자, 보험자는 누구일까요? 보험자. 네, 보험자는 누구예요? 네, 보험자는 음, 우리가 어, 혜택을 주는 사람을 보험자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 보험의 혜택을 주는 사람. 그러니까 누가 주냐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줘요. 줄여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공단이란 말을 쓸 거고요. 가입자는 그러면 누군가요? 가입자는 누가 가입해서 보험의 혜택을 보는가요? 이 제도의 혜택을 보는가요? 국민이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 국민을 아까 공단이 보험자라고 했으니까 국민을 피보험자, 피보험자 예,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요. 네. 대상 조건이 있습니다. 대상 조건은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면서 자, 건강하시면서 생활을 너무 잘하시면 안 돼요. 꼭 생활하시는 게 불편해야 돼요. 예, 거동이 불편하셔야지 저희가 도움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 제도를 이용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니면, 아니면 나이가 육십오 세가 안 돼도 돼요. 예, 나이가 육십오 세가 안 돼도 되지만, 안 돼도 되지만 대신 노인성 질병이 있어서 거동이 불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우리 노인성 질병이라고 하면 치매도 포함이 되겠죠. 알츠하이머, 그쵸? 자, 이런 것들요. 치매 종류는 여러 가지인데 뇌가 이제 노화돼서 알츠하이머 치매 이런 거 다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또, 네, 하나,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하나가 더 뭐예요? 어, 파킨슨, 파킨슨병, 파킨슨병이요. 예, 요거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의 어, 부족으로 생겨요. 얘는 뭐냐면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신경 전달 물질. 그래서 신경 전달 물질이, 어, 줄어, 줄다 보니까 뭐예요? 지금 자세가 상당히 불안정, 불안정하고요. 예, 걷는 것도 상당히 힘들어요. 예, 되게 힘들고, 예, 좀 뭔가 뻣뻣하고요. 자세도 힘들어 하고요. 걷는 것도 힘들어 하시고요. 예, 그런, 어, 주변에 아마 그런 이제 파킨슨병 가지고 계신 분들의 모습을 보시면 아마 그러실 거예요. 부드럽지가 않죠. 관절 같은 것도 그렇고요.
네. 그 다음, 자, 장기요양 인정 신청 절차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 장기요양을 인정해 달라. 그래서 신청을 할 거예요. 그 절차에 대해서 배울 건데, 맨 처음에 신청은 어디서 하냐면, 신청, 그러니까 접수를 한다는 얘기죠. 접수. 어디 가서 접수를 합니까? 공단에서 접수하죠. 아까 공단 이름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가서 어, 이제 신청을 합니다. 본인이 신청하셔도 되고요. 이 신청은 본인이 하셔도 되고, 가족이 하셔도 되고, 친족이 할 수도 있겠고요. 그것도 아니면 서로 이해관계에 있는 좀 이웃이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가능해요. 없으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도 있고요. 그것도 없으면 시장군수 구청장이 지정하는 자, 그냥 딱 지정을 해주겠죠. 아마도 나란히 하는 사람들을 지정해 주겠죠. 아무도 없다라면 그렇게 가서 이제 대신 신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접수를 하고요. 어, 요때 이 접수를 할 때 만약에 육십오 세가 안 되면서 노인성 질병이 있는 상태에서 질, 어, 신청을 한다라면 의사소견서를 그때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그쵸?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그냥 거동이 불편하고 딱히 뭐 다른 노인성 질병은 없다라고 하면 이때는 뭐 필요하지 않고 그냥 접수만 하시면 되겠어요. 일단 신청 접수를 하시고 집으로 이제 돌아옵니다. 돌아오면 보통 한 이 주 이내에 방문조사단이 와서 이것저것 조사를 하게 돼요. 자, 여기에서, 어, 방문조사단은 사실 간호사, 뭐 사회복지사, 물리치료사 이런 공단 소속에 있는 장기요양 직원들이 오셔가지고 방문조사를 하셔서 이 대상자에 대해서 음, 정말 장기요양이 인정이 되나 안 되나 이런 조사표에 의해서 이제 저, 조사를 하게 되는데, 어, 오십이 개 크게 이제 영역을 조사하게 되겠어요. 자, 오십이 개 판정 항목으로 우리 방문 조사를 하시는데, 그 중에 이제 신체 기능이 어떤지를 열두 항목을 포함시킵니다. 자, 신체 기능도 있고, 자, 일, 이제 신체 기능도 보고요. 그 다음에 인지 기능도 봐요. 음, 인지 기능도 봐요. 여기 날짜가 어디에, 언, 언제예요? 뭐 장소가 어딥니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자, 이런 것을 이제 일곱 가지 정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행동 변화도 보십니다. 행동 변화. 이거를 열네 개 항목으로 이제 나눌 수 있는데요. 뭐 환청이 들리는지, 안절부절 하는지, 혹시 길을 잃은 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간호처치가 필요한 사람인지 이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하는데 아홉 개 항목을 확인을 해요. 그래서 뭐 욕창이 있어서 욕창 간호 우리가 이제 소독을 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투석을 하고 계시는 분인지, 아니면은 그 영양관 있죠. 콧줄을 꼽아서 입으로 식사를 못 하시고 그 관을 통해서 영양을 해야 되는 상태인지 이런 것들 우리 간호가 필요한 처치가, 간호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있는지 또 확인을, 그런 상태인지 확인을 이제 아홉 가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재활, 예, 재활 쪽을 열 가지를 하는데요. 뭐 오른쪽 뭐 상지를 재활을 해야 되는 것인지 손목 부분을 재활해야 되는 것인지 열 파트로 나누어서 이제 재활을 하게 돼요. 그러면 자, 신체 기능 열두 개, 재활 열, 행동변화 열네 개, 인지기능 일곱 개, 간호처치 아홉 개, 이렇게 다 합치면 오십이 개 판정 항목이 나오죠. 자, 이것들을 가서 방문조사단이 다 조사를 해요. 하면 그거에 의해서 이제 일 차 판정을 합니다. 예, 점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점수를 가지고 환산을 해서 일 차 판정을 해요. 그리고 의사소견서 제출 예외자 통보. 그러니까 의사소견서가 어, 막 필요하지 않다. 그러니까 제출하지 않아도 예외다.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분들은 아, 제출 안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하고, 의사소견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그때 제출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제출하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최종 판정이 남았거든요. 최종 판정은 어디서 하느냐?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합니다. 등급판정위원회. 자, 이 위원회에서는 이제 의사도 있어야 되고요. 이런 쪽으로 이제 전문가들이 모여서 등급판정위원회를 열어요. 자, 열면 여기에서 이제 심의 판정을 합니다. 해서 우리가 등급을 판정을 최종적으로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시험 문제는 사실 이게 다 잘 나오고 있어요. 이 순서 있지요. 순서 다 잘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이 등급판정위원회라는 요 단어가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접수를 합니다. 어디 가서요? 공단에 가서, 자, 구청에 가서 뭐 접수한다. 뭐 시청에 가서 전부, 저, 접수한다. 동사무소 가서 접수한다. 자, 이런 말은 다 땡입니다. 자, 방문조사 집으로 오셔요. 집으로 방문하셔가지고 대상자를 만나서 대충 체크를 합니다. 오십이 개 영역을 판단을 해서, 자, 일 차 판정, 여기에 따른 조사표에 따른 일 차 판정을 하고요. 그 다음 의사소견서 필요 없는 사람 알려주고요. 필요한 사람 빨리 제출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의사소견서를 볼 수 있는 의사를 포함한 이 위원들이 모여서 등급판정위원회를 열어요. 여기에서 뭐가 나요? 등급 판정, 최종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개최되어야지 등급 판정이 일어나니까 이 순서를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꼭 알고 있어야 되고요. 등급 판정이 나면은 이제 등급이 몇 등급까지 있습니까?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 제가 오늘은 좀 짧게 합니다. 그래서 일 등급부터, 그쵸? 예, 일 등급 있고요. 또 이 등급도 있어요. 자, 삼 등급 있고요. 네, 사 등급도 있습니다. 네, 오 등급 있을까요? 네, 오 등급 있고요. 그 다음에 인지지원 등급이라는 등급이 있어요. 인지지원 등급. 그래서 오 등급과 지원 등, 지원, 인지지원 등급은 사실 치매 증상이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어, 여기에 맞게끔 이제, 이제 그 점수에 맞게끔 음, 등급들이 나누어지는데요. 어, 점수가 제일 높은 게 얘예요. 일 등급. 일 등급은 구십오 점만 넘으면 백 점 만점이고요. 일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백 점 맞으면 좋은 건데 여기서는 사실 좋다고 할 수 없죠. 상태가 제일 안 좋으신 분들이 일 등급을 맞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 신청을 했는데 등급 여기 이 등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신청을 했는데 그분들은 등급이 아니에요. 그래서 등급 외 자들이다. 네, 등급을 못 맞으신 분들이다. 이분들에 대해서도 다음에 얘기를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판정이 이제 나잖아요. 나면 이 판정이 언제 나야 되냐면 이제 신청한 날로부터, 그러니까 이 접수가 된 날로부터 어, 삼십 일 이내에는 등급 판정이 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신청한 날로부터 며칠이네요. 삼십 일 이내는 이제 등급 판정이 나게 돼 있으니까 이런 것도 다 시험 문제입니다. 제가 여기 써놓은 거는 사실 신, 어, 문제예요. 신청을 누가 할 수 있는지, 그쵸? 자, 방문조사 하는데 이제 신체 기능 열두 항목을 한다 그랬잖아요. 신체 기능 열두 항목을 보는데 이 신체 기능 열두 항목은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 가장 이제 일상생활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이 열두 가지, 열두 항목을 보는데 이 열두 항목에는 이런 것도 이제 물어봅니다. 우리가 에이디엘이라고 해서 앞자만 딴 거예요. 뭐 영어가 나오지는 않는데요. Activities of 어, Daily Living 이라 그래서 활동들인데 어, 이제 매일 생활하면서 필요한 활동들이에요. 그래서 일상생활 수행 능력을 에이디엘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어떤 게 필요해요? 일단 옷을 벗고 입기는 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수하기, 또 예, 일상생활 수행을 하려면 이제 양치질 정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목욕, 몸에 물 뿌리는 것 정도의 목욕은 할 줄 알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입으로 식사는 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체위 변경, 옆으로 누웠다, 앞으로 어, 저기 똑바로 누웠다, 이런 정도 하셔야 되고요. 일어나 앉기 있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옮겨 앉는 거, 이런 거 가능한지, 그리고 내가 방 안에 있다가 방 밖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화장실 가실 수 있는지, 그리고 가실 수는 있는데 이제 대변을 조절, 그러니까 참으시면서 가실 수 있는지, 대변 조절하기, 그 다음에 소변 조절하기, 예. 자, 이런 거 하실 수가 있는지. 그래서 에이디엘은 뭐가 있어요? 요런 게 있다고요. 옷 벗고 입기, 세수하기, 양치질, 목욕, 식사하기, 체위 변경, 일어나 앉기, 옮겨 앉기, 방 밖으로 나오기, 화장실 이용, 대변 조절, 소변 조절 이거예요. 우리 틀리게 하려고 이제 잘 나오는 거는 뭐냐면 여기 이제 식사하기는 어, 일상생활 수행 능력 평가에 포함이 되지만 식사 준비, 식사 준비까지는 어, 할 수 없어도 됩니다. 예, 그리고 뭐, 뭐 노래 부르기 뭐 이런 것도 시험에 나오는데요. 그림 그리기, 버스 타기 이런 거 못 하셔도 돼요. 뭐 전화 걸기 뭐 이런 거 못 하셔도 돼요. 예, 이런 것도 다 못 하셔도 됩니다. 자, 요런 게 있다라는 거. 이게 일상생활 수행 능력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시험 잘 풀 수 있겠어요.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엑스 문제 할 차례죠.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했을 때 최종 등급을 판정하는 곳 이름은 뭐라 그랬어요? 장애판정위원회인가요? 맞습니까? 아니죠. 이름이 뭐예요? 최종 판, 최종 등급 판정. 뭐예요? 등급을, 등급을 판정하는 위원회라고 했죠? 네. 등급판정위원회라고 했습니다. 등급판정위원회. 이거는 잘 나오고 있으니까 알고 있어야 돼요. 등급판정위원회. 네, 여기서 최종 등급을 판정한다 그랬고요. 자, 그러니까 이 문장은 틀린 문장이네요. 노인 장기요양보험사업의 보험자는 누구예요? 예? 보험의 혜택을 주는 사람은 누구예요? 국민이 아니고 누구예요? 국민건강보험공단이죠. 자, 국민이라고 말을 하려면 피보험자, 그쵸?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자, 이 문장도 틀렸고요. 혼자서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있는 구십 세 되는 송씨 할아버지는 노인 장기 요양 대상자일까요? 자, 지금 나이는 맞네요. 육십오 세 이상이 맞네요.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인데 어, 독립적으로 지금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뭔가 힘들다, 거동이 불편하다, 생활하기 어렵다 이런 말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이라 하더라도 뭐예요? 뭐 거동이 불편하다라든가 이런 말이 있어야지 대상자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렸어요. 아셨죠? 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